두 번째 OMS 세터.
음, 오늘 제가 OMS 전원 비상회의를 소집한 것은 중요한 일이 있어서입니다. 우리의 선조 메카드볼 세터들께서는 오래전 바다의 메카드볼 세터들과 결별을 하고 메카드볼을 평화적으로 이용해 인류의 삶을 바꿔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오랜 시간 메카니멀들과 인연이 끊어지는 바람에 바다 세력이나 블랙호마 같은 외부의 힘에 우리의 안전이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도 메카니멀과 메카드볼 세터가 있습니다.
그게 사실입니까?
네, 한마디로 다시 전쟁이 가능한 조직이 된 겁니다. 따라서 이 시간 이후로 바다의 메카드볼 세터를 몰아내고 육지는 물론 바다까지 정복할 것을 선언합니다.
세계를 정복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뭔가요? 현재도 돈과 권력은 충분히 많은데.
바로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메카드볼 세터는 몇 명이나 있습니까?
아직까지는 한 명, 그리고 또 한 명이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미주리입니다.
미주리? 지금 뭐 하는 거지?
보면 모르세요? 운동하잖아요, 운동. 반가워요. 빈 라인하트. 소문은 많이 들었어요.
인사해라. 우리의 두 번째 세터다.
두 번째 세터요?
제삼 지부에서 훈련을 하던 중에 내가 불러서 왔다. 마침 레드런도 회복됐는데 테스트 겸 미주리와 대결을 해보는 건 어때?
얘랑요? 거절합니다.
음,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미주리, 혼자 테스트를 해야겠다.
<laughs> 전 괜찮아요. 그럼 저 준비할게요. 나중에 봐요. <laughs> 재수없어. 부숴버릴 거야.
미주리, 시작한다.
메카드볼 네! 메카니멀 고!
더미 메카니멀 출동!
포스펀처, 빈 앞에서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좋아, 꼬마 아가씨.
포스펀처, 공격!
참고로 저 보스펀처는 무기가 없다.
무기가 없으면 어떻게 싸우죠?
온몸이 무기다.
야, 야, 제발 살살 운전해. 위험하다고.
하, 재미없어.
에?
응.
또 무슨 변덕이야? 이 차 갖고 싶었다며?
그랬는데 트라코스나 바퀴라 타는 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
그거야 당연하지. 비교가 되나?
백산, 생각해봤는데 메카니멀로 남의 물건이나 훔치는 거 말고 세계를 정복해볼까?
세계 정복?
그래, 메카니멀도 있고 몰래 챙겨둔 메카드볼도 있잖아.
하긴 인생 한 번 사는 거 평생 도둑으로만 살 순 없지. 하지만 그 꼬마 녀석들은 어떡하지? 키라얀도 못 이겼는데.
그러니까 더 열심히 노력해서 메카드볼도 찾고 메카니멀도 찾자 이거지. 어때? 세계 정복하면 반반?
말 바꾸기 없기, 배신하기 없기.
물론이지.
헤.
어?
응?
우할머니, 새로 옮겼다는 본부가 여기예요?
뭐냐, 그 실망한 표정은?
그게 본부치곤 너무 초라해서요. 이왕이면 근사한 데로 가시지.
여긴 임시본부일 뿐이야. 알아보고 있으니 걱정 마.
창고 바닥에서 겨우 찾았습니다. 메카드볼도 그대로고요.
불행 중 다행이구나. 그렇지만 앞으로가 문제야. 오엠에스는 우리보다 메카드볼이 훨씬 많을 테니까 말이야.
음, 그러면 메카드볼을 더 찾아야겠네요.
아칸, 어깨는 어떠냐?
아프긴 해도 움직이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그런데 영웅아, 이 계곡엔 왜 온 거지?
전에 여기서 메카드볼을 왕창 발견했잖아. 그래서 혹시나 하고.
잠깐만, 이건 메카드볼. 아니, 메카니멀 반응이다.
저건 마보리단?
아이 참, 하필이면 저 녀석이랑 마주칠 게 뭐람. 드라코스, 일단 피해!
마보리단도 메카드볼을 찾으러 온 건가? 아칸, 쫓아가!
응?
아칸, 볼미사일 발사!
응? 발사! 누구야?
설마 저 메카니멀은?
누군지 아십니까?
천하제일 무림의 고수 포스펀처다.
무림의 고수 포스펀처? 어?
안녕. 난 미주리라고 해.
미주리? 넌 누군데 우리를 공격하는 거지?
공격한 거 아니야. 같이 놀아달라고. 응. 비는 나랑 놀기 싫대.
빈? 빈이라면 오엠에스?
어머, 우리 회사를 아는구나. 맞아. 나 오엠에스야.
어.
와! 나랑 놀아주겠다는 뜻이지? 고마워.
그럼 한 수 배우겠습니다.
포스펀처, 체인 잽!
응? 아칸 블레이드 쉴드! 아칸 블레이드!
아칸, 떨어져라. 포스펀처랑 붙으면 승산이 없다. 영웅아, 포스펀처는 내가 막겠다. 피닉스 세이버! 윙 스트라이크!
야, 엄청나다.
도대체 저 메카니멀은 어디서 나타난 거지?
바다 쪽이 아닌 건 확실하고 블랙쿠마도 아니고.
와! 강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포스펀처, 너도 강한 걸로 한번 보여주자. 스트레이트 킥! 포스펀처, 없애버려.
알았어, 꼬마 아가씨.
저건 배탕의 투해머 미사일인데?
배탕이면 키라얀?
응.